짠! 락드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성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 전 세계인의 축제가 평창에서 열리니까 저도 너무 자랑스러운데요. 여러분은 어떤 종목이 기대가 되시나요? 저는 우리나라 최고 종목이죠. 정말 최강의 쇼트트랙과 피겨스케이팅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잘생긴 외국 선수들도 정말 많이 오잖아요. <laughs> 우리 평창으로 안 가나요? 제발요. 여러분, 그래서 락드림 오늘 주제는요. 빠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입니다. 과연 우리 시민들은 어떤 곡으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저와 함께 시청 광장으로 고고고! 안녕! 안녕!
네, 우리 국방TV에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평창 동계올림픽 곧 진행되죠. 전 세계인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속에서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정말 우리 평창 동계올림픽 대한민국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MC 진주가.
내 거 나왔어, 내 거 나왔어. 나 신청했는데 내 거 나왔어. <laughs> 저 이런 거 당첨된 거 처음이에요. 와, 신기하다. 한번 뭐 여기 부스가 있는 거 같은데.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뮤직타임 락드림 시청자 여러분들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서울광장 스케이트장 DJ로서 일을 하고 있는 용성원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얼굴 보고 뽑나 봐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네.
우선은 저의 사연 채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이런 거 당첨된 거 처음이에요.
영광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혹시 군대 다녀오셨나요?
<laughs> 다녀왔죠.
다녀왔어요. 저희가 또 국방TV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네.
국방TV에서 제작하는 음악 프로그램 MC 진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의까지 바르고 <laughs> 엄마 사위감이야 인사해요. <laughs> 당황하셨어요. 죄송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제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이에요.
네.
응원송인데 혹시 좋아하는 동계 스포츠 종목 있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피겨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 뭐 이런 거.
왜죠? 왜 피겨스케이팅이 좋죠?
아무래도 사람이 속도감이 느껴지면은 스릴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속도감이 느껴지는 스포츠를 좋아합니다.
오. 아, 그래서 저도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러신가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심석희 선수가 네, 다시 한번 금메달을 따시라고 갑자기 파이팅 한번 할까요?
네. 심석희 선수. 음.
심석희 선수 파이팅!
심석희 선수.
자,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 본인만의 응원의 송이 있다면?
들으면 좀 힘나는 노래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요.
네.
에너제틱이란 노래 들을 때마다 힘이 나더라고요. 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워너원 팬들이 되게 많나 봐요.
아, 그쵸. 엄청 많죠.
아, 진짜. 아, 혹시 올림픽은 어디에서 보시는 거예요?
네. 집에서 보겠죠?
다 거의 집에서.
네.
가끔 평창 가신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아, 갔으면 좋겠지만 집에서 볼 것 같습니다.
아, 가족들이랑 같이 관람을 하시나요?
네, 그쵸.
2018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파로동에서 온 박민지입니다.
저 신월동에서 온 송민주요.
자, 오늘로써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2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혹시 평소에 좋아하는 종목이 있었는지?
전 피겨스케이팅이요.
피겨스케이팅. 또, 피겨스케이팅.
저도요.
아무래도 이제 김연아 선수 때문에 저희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뮤직타임 락드림이라고 국방TV예요. 들어보셨어요, 국방TV?
아니요.
국방TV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보셨을 줄 알고 저희가 SNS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사진을 하나 찍을 거예요. 본인들 핸드폰으로. 요 핸드폰으로 찍은 사진을 저희 얼굴책 계정에 인증을 해주시면 또 상품을 또 따로 드려요. 콜?
콜.
오늘의 주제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이에요. 이 음악을 선수들에게 들려주면 정말 선수들이 힘이 날 것 같다! 응원송!
소녀시대 힘내요.
오.
하지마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이 노래를 들으면서 많이 힘이 났었나요?
네.
친구는?
저는 엑소 365요.
아, 엑소의 365.
세 번까진 부딪혀봐. 여섯 번쯤 울지라도 다섯
아, 그러면 이번에 평창올림픽은 관람은 어디서 하세요?
집이요.
집에서.
집이요.
집에서 이제 가족들이랑 다 함께.
네네.
자, 이번에는 시간대도 맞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쵸? 다른 나라에서 하면 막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이번에 <laughs> 되게 좋죠?
네.
평창 동계올림픽.
선수들
파이팅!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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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용인에서 온 정성현입니다.
네, 경기도 용인에서 온 김시현입니다.
네. 오늘 마이너스 15도인가 그렇대요. 아니, 근데 이렇게 추운데 꼭 데이트를 나와야 돼요?
네.
제가 쫄랐어요. 제가 쫄라서. <laughs> 우선.
솔직하게, 솔직 토크 해봅시다.
네.
솔직히 오늘 나가자고 했는데 짜증 났다 안 났다?
네. 안 왔어요.
<laughs> 야, 야, 야! 누나가 마음 다 안다. 아까 읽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자, 2018 동계올림픽이 이제 몇 주 안 남았잖아요.
아, 네.
네.
아, 혹시 좋아하는 뭐 스포츠 선수나 좋아하는 종목이 따로 있는지.
피겨. 피겨. 네.
피겨. 자, 우리 시현 씨는?
네, 네.
아, 저는 스피드 스케이팅 좋아해요.
오, 저랑 비슷하네요.
쇼트트랙이나. <laughs>
우리나라의 이상화 선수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3연패를 할지 못할지 정말 귀추가 주목이 되는데, 자, 우리 <laughs> 시현 씨가 상화 선수님께 영상편지, 응원의 영상편지 한번 써보도록 이게 전달이 돼서 정말 힘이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이상화 선수. 아, 네. 꼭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동계올림픽이니만큼 3연패에 성공하셔서 우리나라의 이름을 전 세계에 널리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100% 이룬다. 3연패 문제 없겠네. 자, 혹시 뮤직타임 락드림 들어보셨어요?
아, 못 들어봤습니다.
아니요. <laughs> 그러실 줄 알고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네, 네.
저희는 국방TV에서 제작하는 음악 프로그램이에요.
아, 네.
그래서 막 뮤직비디오도 틀어주고 하는데 오늘의 주제가 바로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입니다.
네.
자, 선수들에게 이 노래를 꼭 들려주면 선수들이 힘을 낼 수 있겠다 하는 노래가 있을까요?
We are the champion 있잖아요.
아, the champion.
We are the champion.
마프렌까지.
<laughs> 네.
우리 시현 씨는?
아, 네. 저는 BTOB의 괜찮아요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사가 선수들이 들으면 좀 힘이 될 것 같아서. 네. <laughs>
그래. 솔직히 조금의 실수가 있더라도 괜찮아.
네.
다 괜찮아.
<laughs>
본인이 이 노래를 들어서 힐링한 적도 있었나요?
이제 공부 때문이나 그럴 때 힘들 때 좀 가사가 뭐 실패해도 괜찮다 그런 내용의 가사거든요. 그래서 많이 위안을 얻었죠. <laughs>
그러면 실례되지만 이번 연도 원하는 곳에 합격을 했나요? 둘 다?
네.
둘 다?
네, 네, 네. 네.
네.
어머! 너무 축하해요! We are the champion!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아, 혹시 SNS 하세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사진을 찍을 거예요.
아, 네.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저희 얼굴책 뮤직타임 락드림 쳐서
네. 네. 아, 네.
네.
제일 위에 나오는 계정에
네.
네.
사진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사은품을 따로 또 드려요.
아.
2018 파이팅!
평창 동계올림픽 화이팅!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어머니와 딸이 나오신 건가 봐요.
네.
아, 정말 부럽습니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종로구 무학동에서 왔어요.
저 하영님, 우리 하영이랑 엄마랑 동생이랑 같이 왔다고요?
오하영이요. 네.
근데 스케이트 잘 타요?
조금.
<laughs> 좀 부끄러워하는데, 아니 어머니, 평창 동계올림픽이 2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제일 기대되는 종목이 혹시 있으세요?
쇼트트랙?
쇼트트랙.
네.
우리 친구는 또 피겨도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하나 봐요.
피겨요.
네, 운동하고 있어요.
오, 진짜. 와, 멋있어요. 이렇게 추운데 오실 정도면은 진짜 좋아하니까 온 건데, 저희가 국방TV에서 제작하는 음악 프로그램이에요. 오늘의 주제가 2018 동계 평창 올림픽 응원송이에요.
네.
선수들에게 보내고 싶은 응원송이 있다면?
하트쉐이커요.
하트쉐이커, 트와이스의 하트쉐이커. 이 노래를 들으면은 이제 선수 언니 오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바랬으니까.
선수 여러분, 서울에서도 응원하고요. 집에서도 응원하고, 학교에서도 응원하고, 직장에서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으니까 힘내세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대학로에서 온 25살 이수민입니다.
아, 네.
저도 대학로에서 온 23살 곽피주입니다.
자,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이 2주밖에 안 남았어요. 평창 동계올림픽 2주밖에 안 남았는데 올림픽은 주로 어디서 보세요?
집에서.
이번엔 역시 닭 시키나요?
집에서 맥주 마시면서. 네.
아, 무조건 시키나요?
네.
그러면 제일 기대되는 종목은?
저는 컬링 좋아합니다.
오! 자, 그러면 이제 여성분은 조금 기대되는 종목이 있다면?
저 스피드 스케이팅.
스피드 스케이팅! 저희가 국방TV에서 제작하는 음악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응원송이에요.
네.
자, 그래서 본인들이 선수들에게 응원하고 싶을 때 생각나는 노래가 있다면?
아, 그래요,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
아, 거위의 꿈.
할 수 있다라는.
아, 할 수 있다라 너무 좋아요.
네.
혹시 여자친구분은 또 다른 응원송이 있다면?
아, 필승 코리아.
아, 필수 코리아!
오래, 오래. 흥이 맞는 커플이네. 나랑 좀 잘 맞아. 아, 밤사 가요, 이거 끝나고.
2018
평창 동계올림픽 파이팅!
현역 장병과 일반 시청자들의 사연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저의 팬들이 점점 더 많이 보내주시고 있어요. 그렇죠, 민수 씨, 고정 게스트 민수 씨.
네, 교정 게스트 김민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민수 씨가 오늘도 나와 주셨는데 요즘 굉장히 바쁘다고 들었어요.
네. 네. 예, 바빠요, 요즘에.
네, 그럼 일주일 스케줄이 어떻게 되시는지.
예. 일단 월요일은 일단은 저희는 뭐 프리랜서기 때문에 일단 쉬고요.
네네. 네, 월요일에 쉬고요.
네.
화요일에는?
쉬고요.
네, 수요일에는?
쉬고요.
목요일은?
촬영 있고요.
<laughs> 아, 이거. 자, 금요일이요?
예, 뭐 쉬고요.
그래도 목요일에 저희 국방TV에 뮤직타임 락드림 있는 것도 어딥니까?
<laughs> 그럼요. 전 너무너무 행복해요.
정말 행복하신 거 맞죠?
예, 행복해요.
그러면 그 기분을 담아 사연 좀 뽑아주세요.
그 기분을 온몸 담아서 행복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담아서 행복하게. 네.
이야, 얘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읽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7포병여단에서 운전병으로 복무 중인 병장 천명준이라고 합니다. 저랑 똑같네요. 포병에서 운전병 똑같습니다. 자, 제가 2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제 여자친구는 성격이 너무 무뚝뚝하고 차갑습니다. 유유. 군생활하면서 재밌는 날도 많지만 힘든 날도 많기 때문에 여자친구에게 기대고 싶은 날도 많은데 너무 묵뚝뚝하기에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무뚝뚝해도 가끔 제게 선물도 주고 인형도 뽑아주고 잘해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 기특할 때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인아, 네가 원래 무뚝뚝한 성격이라 처음엔 되게 다가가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18개월 넘게 날 잘 기다려줬다는 게 그 어떤 것보다 큰 선물 같아. 전역해서 꼭 이쁜 꽃신 신겨줄게. 사랑해 수인아. 신청곡으로 포맨의 My Angel 신청하겠습니다.
My angel.
My Angel, I
지금 너무 잘 맞았어, 그치?
너무 잘 맞았어.
아, 역시 우리는 김남매, 역시.
너무 잘 맞았어요. 근데 진주 씨도 궁금해요. 진주 씨는 이제 평소에 연애할 때는 남자한테 좀 어떤 스타일이세요?
네네. 제가 연애를 그래도 해봤을 거 아니에요? 구한 말이라도? <laughs> 제가 그래도 옛날에는 좀 해봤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제가 사실 굉장히 애교쟁이에요.
<laughs>
진짜로. 제가 그렇게 애교를 부려서 남자도 이렇게 애교 있게 바뀌더라고요. 근데 좀 무뚝뚝한 사람 만나면은 자기도 이제 무뚝뚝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근데 이 여자분이요, 경상도 여자분일 수도 있어요.
경상도 여자들의 애교가 많다는 얘기가 오빠야 이러면서.
아, 그거는 이제 매스컴에서 조작된 거고요.
아, 진짜로?
네, 보통 여자분들은 되게 좀 무뚝뚝하고,
아, 실제 경상도 분이니까.
네, 애교가 많이 없어요.
아, 진짜?
근데 이런 무뚝뚝하신 분들이 진국이에요. 근데 무뚝뚝하더라도 마음에 아마 깊으실 분이에요.
왜냐면 18개월 동안 그 무뚝뚝하게 묵묵히 기다려주신 거잖아요.
그니까요. 그게 어디예요.
명준 씨, 예쁜 사랑하세요.
수인 씨, 예쁜 사랑하세요.
두 번째 사연은 제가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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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떤 사연인가요?
이번 사연은 육군 39사단에서 복무 중인 이상수 상병의 사연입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1년 1개월째 군복무 중에 있는데요. 휴가를 나갔다 올 때마다 몸이 입대 전보다 15kg 이상 불어있는 제 몸을 보고 걱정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휴가 복귀하고 나서 체력 단련실에서 하루 1시간씩 운동하는데 운동을 할 때마다 이 힘든 걸 왜 하지? 하는 생각이 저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저의 뚱뚱해진 몸을 보면서 다시금 다이어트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제 전역까지 8개월 정도 남았는데 다이어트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 진주 누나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이어트 비법이 있으면 저에게 살짝 알려주세요. 신청곡은 어셔의 크러쉬입니다.
야, 군대에서 살이 찐다.
아, 군대에서 살이 찐다 좀 많이 들어봤어요. 오히려 아침, 점심, 저녁을 꾸준히 먹으니까 오히려 말랐던 친구들은 그때가 제일 뚱뚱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민수 씨도 그랬나요?
제가 마른 체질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군대 있을 때 아침, 점심, 저녁 먹고 아침, 저녁에 또 운동하고 이러니까 살이 그때가 많이 찌더라고요.
몇 킬로까지 쪘었어요?
그때 제가 68kg?
그게 찐 거예요?
69kg?
지금은 몇 킬로인데요?
지금 65 정도?
아, 그럼 그때가 제일 조금 약간 살이 있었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빠지기가 힘든 게 뭐냐면은 이제 군인들이 또 밤에 불침번 근무 이런 걸 쓰잖아요.
그쵸?
근데 불침번 근무 이런 거 서고 나서 꼭 근무 끝나고 나서 사실 라면이 너무 땡겨요.
아, 진짜요?
네. 2시간 근무 서고 나서 바로 잠도 안 와요. 2시간 잠 다 깼어요. 근데 마지막에 라면 따뜻한 거 라면 탁 먹으면서 그럼 바로 잠이 잘 오죠.
그럼 진짜 그 일명 뽀글이 이런 거 많이 해 먹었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뽀글이 많이 해 먹었죠.
뽀글이 많이 해 먹고 뭐 비벼 먹는 면 이런 거 다.
전 지금도 가끔씩 해 먹어요. 너무 맛있어요.
어, 진짜로?
진짜로. 근데 제가 여기서 좀 하고 싶은 게 여기 보니까 한 8개월 정도 이제 전역이 남으셨더라고요.
네. 남았죠, 남았죠.
네.
네.
근데 여기 말씀하신 거 보니까 좀 너무 장기적인 계획을 좀 잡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진짜?
단기적으로 있잖아요. 내가 2차 정기 휴가 때는 몇 킬로까지 빼겠다.
아.
그리고 다음 나갈 포상 휴가 때는 몇 킬로까지 빼겠다. 이렇게 단기적인 목표를 좀 세워나가시면은 이제 전역할 때 멋진 몸으로 전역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거 꿀팁이네요.
꿀팁이죠.
그러면 상수 씨, 정말 민수 씨 말처럼 단기적인 목표를 세워서 8개월 뒤에는 정말 몸짱 또 얼짱까지 되시길 저희가 바라겠습니다. 상수 씨, 성공하세요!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엄마가 점점 민수 씨한테 분량 뺏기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예, 예.
네, 엄마도 불안해가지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군지휘통신사령부 병장 박승준입니다. 저희 부대 특성상 중대원들은 타 부대에 파견을 나가 통신 지원을 하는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와 제 동기 백경민 병장은 서로 다른 부대로 파견을 나가 직접 볼 수 있는 날이 얼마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전역 후 함께 여행을 가기로 마음을 먹어서 벌써 비행기표 구매와 호텔 예약 등 계획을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군 생활을 마치더라도 함께할 수 있는 주변 전우들의 소중함을 신나는 노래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바이스톤의 Anywhere I Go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역 얼마 남지 않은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일단. 근데 읽으면서 전 내내 너무 부러웠어요.
왜요?
이렇게 군대에서 만난 친구랑 같이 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비행기도 타고, 그러면은 이제 군 생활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더 빨리 가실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날짜가 이제
다가오고 막. 와.
갈 날짜가 다 정해졌잖아요.
<laughs> 진짜 왜 본인이 신났어요.
그러니까 옛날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네네네. 이제 호텔 예약까지 다 하시고 되게 꼼꼼하시네, 남자분들이.
아, 맞아요. 근데 요즘에 월급도 좀 많이 올랐잖아요.
아, 맞아요.
요즘에 제가 듣기로는 병장이 60만 원?
<gasps> 네네네.
네, 굉장히 많이 받는 걸 알고 있어요. 그 돈 좀 돈 아끼셔가지고 여행 때 이제 멋진 여행 계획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승준 씨, 여행 잘 다녀오세요.
경민 씨, 여행 잘 다녀오세요.
자, 민수 씨.
네.
자, 그러면은 세 개의 사연이 왔잖아요.
네.
어떤 걸 뽑을까요?
저는 이제 두 번째 사연인 이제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저는 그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아, 처음이네요. 저희가 또 갈리기 시작했네요.
그러면 어떤?
저는 첫 번째 그 무뚝뚝한 여자친구분.
아.
내가 꽃신 시켜줄게. 저는 이게 되게 막 이렇게 가슴에 와닿거든요.
꽃길만 걷게 해줄게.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꽃길 걸으시라고 그럼 첫 번째 사연 분께 선물을 양보를 할게요.
네. 아, 오늘은 민수 씨가 양보해 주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꽃길을 걷게 해준다고 약속한 명준 씨께 상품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시끄럽고 에너지 있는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